안녕하세요, 보댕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오늘 시작된 아틀란티스 소환에 대해서 간단히 리뷰해 보려고 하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아틀란티스 기간 때 뭘 하면 좋냐, 어, 이거에 대해서 간단히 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자, 먼저 이제 아틀란티스 기간 때 바뀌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아틀란티스 출현이라는 이벤트가 시작되는데, 이게 진짜 꿀이에요. 이게 어떤 의미에서 꿀이냐면 시즌투에 코스트를 줄여주고요. 코스트를 이게 삼인가 줄여줄 거예요. 그래가지고 특히 뭐 이제 후반 레벨은 별 차이가 없어요. 후반 레벨 이런 거 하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눌러보면 십이 들죠. 이게 원래 십삼 드는 걸, 걸 텐데 어쨌든 그래서 큰 차이가 없는데, 초반 레벨들은 이제 보시면은 초반 레벨에 일반 들어가시면 삼이 들죠. 이거는 이제 절대값으로 삼을 빼주는 거기 때문에 뭐 몇 퍼센트를 줄여주는 게 아니라 이게 삼이 빼, 삼, 삼이 들면 이제 시즌 원을 돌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 아틀란티스 출현 기간에는 제가 늘 강조하는 팔십칠, 그리고 뭐 요즘에 칠십칠도, 칠 다시 칠도 많이 도시던데 그 누더기 옷 때문에 그 허름한 옷, 어, 어딨냐, 여기 투박한 의복 때문에 칠십칠, 칠 다시 칠도 많이 도시는데 뭐 그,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아틀란티스 기간 때는 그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무조건 아틀란티스 하시면 되고, 어, 추천드리는 방법은, 어, 무조건 그 아틀란티스를 최대한 깰 수 있는 만큼 깨는 걸 추천드려요. 출연 때는 이게 밀리면 답이 없거든요. 저도 좀 밀려서 답이 없는 케이스인데, 저도 지금 이제 뒤에서부터 깨나가고 있는데 뭐 한번 아틀란티스 출연 기간 때 뭐 네 개? 다섯 개 이 정도 깨요. 그리고 평소에 이제 월드 에너지 플라스크를 많이 아껴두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때, 어, 쌓아놓은 월드 에너지 플라스크를 다 쓰는 걸 목표로 해서, 어, 어려움 깨주시면 좋고요. 깨면은 또 이제 쉬움을 다 깨도 사성 각성템을 주고요. 어려움을 다 깨도 사성 각성템을 주니까, 어, 너무 보상도 좋으니까 꼭, 어, 꾸준히 깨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아틀란티스 소환에 나온 영웅들 다, 어, 좀 간단히 리뷰해보자면, 일단 제 <laughs> 최애 케인, 최애 영웅인 아레스가 있습니다. 아레스는 이게 그저 포럼을 좀 뒤적거려 봤는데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정말 좋았대요. 처음 나왔을 때는 진짜 뭐 이런 영웅이 다 있나 싶을 정도로 좋았는데, 그 이유가 이제 상대 스킬을 해제하는 영웅들이 사성밖에 없어가지고 얘가 있으면 사성을 꼭 들고 가야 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있었는데, 요즘에 이제 스킬 해제하는 영웅들 되게 많죠. 오성 영웅에 뭐 지금 당장 기억나는 것만 해도 도미시아도, 도미시아도 있고 카게브라도도 있고, 이번 달에, 어, 이번 달에 그, 이번, 이달의 영웅인 시엣도 그렇고요. 해제하는 영웅들이 많아서 그 부분이 좀 의미가 없어져서 뭐 옛날만큼의 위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엄청나게 좋은 영웅이고, 제가 생각했을 때 아레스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이제 소과금 유저분들이 아레스가 나오면 참 좋아요. 저도 약간 소과금, 중과금 이런 느낌인데 왜 좋냐면 아레스는 방어팀에서 최고냐 아니에요. 타이탄에서 최고냐 그것도 아니에요. 뭐 스토리 깨는데 최고냐 그거 아닌데, 아, 예, 브금이 너무 시끄럽네요. 아, 뭐 하나에서 최고는 아니지만 타이탄이든 스토리든 습격전이든 다 A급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은 영웅이고, 그리고 이제 보면 카게부라도 정말 저도 갖고 싶은 영웅인데 제가 생각하는 되게 이상적인 공격 영웅입니다. 일단 첫 번째 이유로 공격력이 높고요. 공격력이 높으면 타일 데미지도 높고 스티, 스킬 데미지도 높겠죠. 그리고 데미지가 실질적으로 사백오십이에요. 왜 사백오십이냐면 이백이십오가 아니라 사백오십이냐면 우리가 얘를 들고 가는 상황을 상상해보면 이제 오성들 쓰고 막 그러면 색깔 겹쳐갈 거잖아요. 그러면은 보라색이 두 개는 있을 텐데, 보라색이 예를 들어서 카게부라도 플러스 사르타나, 카게부라도 플러스 시엣, 카게부라도 플러스 헬 뭐 이런 식으로 들고 간다고 치죠. 그러면은 얘가 얘를 먼저 때릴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얘는 매우 빠름이기 때문에 얘가 스킬 찰 때면 애들이 뭐 댐, 피, 피가 오십 퍼센트 안 넘는 애가, 아니, 그러니까 상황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얘가 스킬을 찾는데 에이치피가 오십이 안 넘는, 그러니까 넘는 애가 없으면은 그건 이미 이겼어요. 얘 스킬이 뭐 아무 효과가 없더라도 이미 이긴 상황이에요. 거의 뭐 타일 일곱 개 쓸 동안 뭐 애들이 다 거의 다 반쯤 죽어 있다. 그럼 거의 이긴 상황이니까 상관이 없는 거고, 이제 평범한 상황에서 얘가 스킬이 차, 찰 때는 누구 한 명이라도, 아니 한 명도 아니고 솔직히 네다섯 명은 전부 다 오십 퍼센트 이상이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데미지가 사백오십인데 매우 빠름이에요. 이 말은 빠른 영웅들이 보통 데미지가 뭐 사백에서 사백오십 왔다 갔다 하는데 얘는 매우 빠름인데 사백오십이라는 거죠. 그리고 강화 효과 해-, 해제까지 있고요. 그래서 정말 좋은, 좋은 영웅이고, 그리고 퐁도 저는 좋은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. 얘는 약간 아쉬운 점이 뭐냐면 좀 사실 방어용으로 썼으면 더 좋았을 만한 영웅인데, 그 단점은 이제 방어형 영웅에는 노란색은 좋은 영웅들이 많다는 거, 그리고 공격력, 어, 보라색 영웅들이 많아가지고 노란색 자체가 방어에 뭐 엄청 좋은 영웅이 아니라는 거. 그래서 뭐 공격력으로 써도 좋고 뭐 일단 이게 참 좋은 옵션이에요. 빠름인데 세 명을 때리는데 데미지가 낮지 않아요. 그거 좀 여기서부터 약간 말이 안 되는 그런 좋은 영웅입니다.
자, 아토보스는 일단 느림이라서 싫습니다. 느림이라서 싫고, 마나가 많을수록 더 많은 피해를 줍니다라는 거는 이게 뭐 엄청 타이밍 맞춰서 쓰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죠. 왜, 왜 그러냐면 이게 느림이기 때문에 스킬이 찼어요. 그러면은 적이나 나나 이제 그 피가 간당간당하는 뭐 그런 상황의 확률이 높은데, 적 마나 찰 때까지 기다려야지 막 이러다가 뭐 엉뚱한 콤보 하나 터져가지고 스킬 못 쓰고 죽고 뭐 그럴 수도 있고, 이제 저는 이 영웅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방어팀에서 많이 봤는데 방어팀에서도 별로 위협적이잖아요. 왜냐면 얘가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면은 일단 초록색이 가운데 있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좋은 생각이 아니에요. 그 이제 플래티넘 아레나 넘어가면은 이제 뭐 다이아몬드 아레나 저 가면 더 그렇고요. 왜 좋은 생각이 아니냐면 빨간색 공격 영웅이 많기 때문에 어 그렇고요. 그리고 뭐 방어력이 뭐 체력이 특출나게 높은 영웅도 아니고 뭐 스킬 쓰면 좋겠죠. 이제 뭐 살아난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뭐 근데 스킬 쓸 일이 거의 없고 느림의 초록이 가운데 있다. 아, 너무 감사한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방어용으로 좋지 않아서 뭐 구석에 넣는 경우를 몇 번 봤는데 그것도 별로예요. 구석에 넣으면 뭐가 문제냐면 구석에 넣으면은 이제 다른 영웅들이 다 죽었을 때 내 마음대로 마나 채우고 마나 다 쓴 다음에 얘한테 스킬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백오십 퍼센트는 진짜 안 아프거든요. 뭐 그렇기 때문에 진짜 잘 모르겠어요. 어느 때 활용이 좋을지. 뭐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너무 일단 나오는 영웅들이 카게브라도, 퐁, 아레스 전부 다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이 티어 이상인 영웅들이라서 좋고요. 게다가 시엣도 나오죠. 시엣도 이제, 이제 아틀란티스 확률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이 많은데 시엣이 나올 확률이 일 점 삼 퍼센트. 그리고 지금 방, 방금 말씀드렸던 그 전설 영웅들이 일 점 삼 퍼센트, 그렇게 해서 이 점 육 퍼센트 확률로 한 번에 이 점 육 퍼센트 확률 정도로, 이, 사실은 이 점 육 퍼센트가 아니라 약간 개별 계산이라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괜찮은 영웅 이 점 육 퍼센트 확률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, 어, 총 스물다섯 번에 한 번 정도죠. 저한테는 그런 거 아닌 것, 그런 확률이 아닌 것 같은데, 저한테 한 사십다섯 번에 한 번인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정도 확률로 좋은 영웅이 나오니까, 어, 이번 달 아틀란티스는 충분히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. 굳이 점수를 매기자면 뭐 백 점 만점에 오십이 평균 아틀란티스라고 하면 한 칠십? 지지난달 한, 한 사 개월 전에 헬이랑 엘브리치 같이 나왔을 때가 뭐 구십, 백 점 뭐 이런 느낌이면 이번에는 칠십, 팔십? 팔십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씨엣이 좋기 때문에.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보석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번 아틀란티스 많이 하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같이 시-, 어, 진행하는 이벤트에 아틀란티스 출연 잘 활용하셔서 아틀란티스 코인 많이 모으셔서 최대한 많이 뽑을, 뽑고 좋은 영웅들 얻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